예, 어, 열왕기 하 일 장 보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어 그들에게 이르되, 이 아하시야는 아합의 아들 북이스라엘 왕입니다. 이가 말하는 거 보면은 검정이죠. 패역한 왕입니다. 가서 에그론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물어보라까지 검정 네모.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사자 분호, 주홍이죠. 너는 주홍 시작합니다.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그에게 말해라죠. 그 선지자, 선지자 할 말 갈로 파란 갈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 선지자 하나님 말씀 인용합니다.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까지 빨간 갈로, 죽으리라 하셨다까지 파란 갈로 끝내고, 이, 이 말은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한 말이죠. 하셨다 하라까지는 주홍 네모입니다. 주홍 네모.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왕이 이야기하죠. 너희는 검정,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까지입니다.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 왕이 보낸 사자들은 어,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노랑으로 합니다. 노랑. 보내 돌아온 사자들이 어, 그 이야기하는 거죠. 노랑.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그 한 사람이 선지자죠. 파란갈로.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로 돌아가라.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너희가 말해라는 거죠. 노란갈로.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 인용하니까 빨간 갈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까지 빨간 갈로, 죽으리라 하셨다까지는 노란 갈로 끝내고, 하셨다 하라. 이건 누가 말한 거요? 어, 이 선지자 파랑이죠. 하셨다 하라. 파란 갈로 끝내면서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이 말은 전체 이 그 왕이 보낸 사자니까 노랑 네모입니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왕이 예, 아하시야죠. 검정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까지 검정 네모. 그들이 대답하되, 사, 보낸 사자들이 대답하죠. 노랑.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까지 노랑 네모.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왕이 이야기하죠. 검정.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까지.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 보내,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여기는 오십 부장은 어, 그 하나님의 사, 사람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가서 하는 말투가 어떤가 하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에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이거 글로 보면 이렇지만은 여기 뉘앙스가 어떤가 하면은 십 절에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이야기하죠. 네가 만약에 내가 하, 엘리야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의 너 오십 명을 불살라 버린다. 불살라라고 이야기하죠. 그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이 그 오십 부장들이 엘리야한테 가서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너 지금 왕한테 죽는다고 이야기했지? 너 지금 왕이 당장 내려오라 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빨리 내려와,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이 사람들이 오십 부장은 어, 보라색입니다. 보라. 그러니까 왕의 그, 그 이스라엘 왕의 편에 서서 엘리야를 무시하면서 내려오라 한 거죠. 그러니까 어, 보라 네모입니다. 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요 내려오라는 누가 말한 거죠? 왕이 말한 거죠. 그러니까 검정갈로. 십 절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엘리야가 말합니다. 파랑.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사를지로다 까지 파랑입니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지금 이스라엘 아하시야가 아주 화가 났습니다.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려 이르되, 그냥 엘리야를 부르러 갔는데 군사 오십 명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사람이 이 오십 부장이 이야기합니다. 보, 보면은 무슨 색인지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는 말로 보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지금 어, 엘리야 너는 하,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이 말은 빨리 내려와 이런 뜻이에요. 앞에 보낸 오십 부장에게도 오십 부장이 내려오라 해도 안 내려왔는, 그 오히려 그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아주 그 속히 내려와 이 말은 아주 강한 말로 빨리 내려와 이런 뜻이에요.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보라 네모입니다. 그러면서 속히 내려오라 요 말은 왕의 말이니까 검정갈로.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엘리야가 선지자가 말합니다. 파랑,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또 포기하지 않습니다. 왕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 부장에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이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 그의 군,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여기서, 귀히 보소서까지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니까 선지자, 선지자 엘리야를, 어, 참 엘리, 그 엘리야를 인정, 그러니까 존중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연두, 어, 십삼 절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여기서부터 연두 시작해서 어, 당신은 귀히 보소서까지 십사 절 여기까지 연두 네모입니다. 십오 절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릅니다. 주홍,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까지 주홍입니다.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로 이르러 말하되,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죠. 파랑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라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까지, 요까지 하나님의 말씀 빨간 갈로입니다. 죽으리라 하셨다 까지 예, 선지자가 한 이야기입니다. 선지자 파랑 네모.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기 보면은 음, 아하시야가 아들이 없어 죽어서 누가 지금 왕이 되는 거예요? 어, 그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예, 대신해서 왕이 됩니다. 그 여호람은 누구 아들입니까? 응? <laughs> 여호람은 어, 그, 그 아합의 아들입니다. 아합. 그러니까 형제죠. 아하시야에 비하면 아하시야에게는. 그래서 어, 요 그런데 여호람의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있고 또 이상하게 또 여호사밧의 아들도 여호람입니다. 이름이 똑같습니다. 요거 나중에 어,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이 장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야, 엘리사에게 이르되, 이제 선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파랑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까지 파랑 네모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파랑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까지 파랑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이 제자들은 어, 연두입니다. 어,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까지 연두입니다. 연두 네모 하니 이르되 엘리야가 엘리사가 이야기하죠. 파랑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까지죠. 파랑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또 파랑이죠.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파랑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까지 파랑 하는지라. 그들이 여리고의 이름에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또 연두죠. 이, 이 제자들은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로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까지 연두입니다. 연두하니 엘리사가 또 엘리사 파랑이죠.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파랑 네모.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어, 파랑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까지 파랑.
하니 그가 이르되, 이제 엘리사죠. 파랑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까지 엘리사 파랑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파랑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할지 고하라까지 파랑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파랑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까지 파랑 하는지라. 어, 이르되 이제 엘리야가 하는 말이죠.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까지 파랑입니다. 엘리야가 하는 말입니다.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파랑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까지 파랑입니다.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옷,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파랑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까지 파랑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제자들 연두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도다까지 연두입니다. 하고 어, 가서 그에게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또 연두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졌을까 하나이다까지 연두입니다. 연두 네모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파랑 보내지 말라. 파랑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할 정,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파랑 엘리사 파랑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어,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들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파랑 내가 가지 말라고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파랑 네모 안에 파랑 갈로 가지 말라. 파랑 갈로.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성읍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연두 우리 주인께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까지 연두 네모입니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파랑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기를 파랑 엘리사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빨간 갈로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 것이 없을지니라까지 빨간 갈로 하셨느니라까지 파랑 네모입니다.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며 이르되 엘리사를 조롱하는 자는 보라죠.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까지 보라입니다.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를 돌이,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의 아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여기 보면은 좀 이상한 말이 있습니다. 엘리사가 아주 그 능력을 받아서 베델, 그 베델은 선지학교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선지학교가 있지만 그쪽에는 아주 이 지역에는 우상숭배가 아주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했다. 이 작은 아이들은 어, 이 작은 아이도 우리가 뭐 어린아이 이런 정도가 아니고 젊은 아이입니다. 청년들입니다. 청년들. 이들이 이 원어에 보면은 우네아림은 아이들, 이렇게 우네아림이란 그 단어가 아이들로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어, 젊은 아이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아주 어린 아이들은 나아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여기는 우네아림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젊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 그 엘리사를 조롱하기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대머리여 대머리여 이랬다 이 말은 어, 그 어떤 뭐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스라엘은 유대인들은 이 머리에 대해서 아주 어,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대머리는 이, 여기서 대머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는 하나님 말씀이 없는 자다. 너는 머리가 텅 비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선지자의 권위를 도전하고 조롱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엘리사가 저주를 한 거예요. 그 이 저주를 했, 했을 때에 이제 암곰들이 와서 그들 그 이 이 젊은 사십 명을 다 찢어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면은, 아니 선지자가 애들이 자, 자기를 좀 조롱했다고 저주해가 암곰들이 나와서 그 사십 명을 다 죽였나? 이렇게 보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엘리, 엘리사가 아, 그 저주했을 때에 아이들 중에 사십 명이 찢었더라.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아, 선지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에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입니다. 선지자를 모욕하고 선지자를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주 크게 벌을 줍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엘리사가 그 아이들을 저주하는 사건입니다. 이걸 우리가 좀 알고 봐야지. 아니면은 어, 아니 엘리사가 그래 자기를 좀 조롱했다고 저렇게 어, 저주해가지고 다 죽이나? <laughs> 이런 개념이 아닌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삼 장 하겠습니다.